이랑 로블록스 하면서 놀자 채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빡종다를 깨보도록 할게요. 우차. 제가 꼭 100만이 돼야 되니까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제가 100만이 돼야지 얼른 Q&A를 할 거거든요. 내일 100만 되려면 한 10년은 있어야 네, 그렇고요. 가볼게요. 가지고 료미랑 많이 닮은 것 같은데 저 사람 모자가 닮은 건가? 으짜 으짜 으이 짜짜짜짜짜짜짜 인생 왼쪽 계속 으짜. 여러분 빡종 다 깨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구독을 눌러주세요. 어! 다시 파란색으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구간에 제가 다시 왔습니다. 응, 후이짜! 여기서 많이 떨어져요. 후이짜! 오예! 방방, 방방방, 어머. 여기 테러하지 마세요를 밟아주고, 이렇게 올라가주고, 오예! 조심해. 오. <laughs> 여러분, 어떡해요. 다시 올라가 볼게요. 아, 진짜 아깝다. 저기까지 갔었는데. 나 왜 이렇게 타워를 못하지? 나 멜로우 너무 귀엽잖아요. 료미랑. 푸딩 실제로 너무 예뻐요. 그쵸. 제가 네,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 내드릴게요. 뭐 하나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옆에 이모지 중에서 토끼, 하트, 쌍하트, 원숭이 중에서 고르십시오. 만약에 쌍하트를 고르셨다면 당신은 탈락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유튜버 중에서 어떤 유튜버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만약에 멜로우 아니면 집사라고 말하셨으면 탈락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일 하나 말해볼 테니 그 생일이라면 탈락입니다. 5월 6일이라고 말하셨어요. 생일이면 탈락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탈락하셨다면 좋아요 생존 신고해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서. 그럼 이 마지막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시 이 컨텐츠를 또 만들어 올게요. 잠시만요. 제가 아니구나. 밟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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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히히히. 튕겨나갈 뻔했어. 아, 진짜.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